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가 지금 셋 다 공복 상태이기 때문에 기운이 많이 없는데 어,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맛대 맛입니다.
맛대맛!
저희는 어, 김치 요리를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일단 열무 비빔국수. 열무 비빔국수와 예, 뭐 제가 한 건 없지만
요리사는 물리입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파김치전.
해물을 넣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돼지고기 김치찜.
아,
진짜 개맛있겠다.
먹자.
한 시간 정도 끓인 아주 부서지게 먹는.
야들야들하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요. 일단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먹을까요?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국수를 먼저.
얘를
와,
미쳤어, 미쳤어.
그리고 김치를.
음!
야, 이거 미쳤어.
이건 참고로 제가 했습니다.
아, 최고야.
와,
와, 비계가 너무 맛있는데?
나도 한번 먹어보자.
진짜 맛있어.
김치는 또 찢어 먹는 맛이죠.
얘도 약간 그 푹 삶아가지고
음,
와, 너무 맛있어.
감칠맛이 돌아, 돌았어요.
전도 한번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저는 마라가 붙였습니다.
한 입.
네.
음!
음!
맛있어?
음, 개맛있어.
음! 맛있다.
파김치전은 처음인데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매워진 파전?
맞아.
음.
아까보다 나는 나의 그 맛 표현력이 너무 웃긴 것 같아.
한정적인. 진짜 맛있다. <laughs>
밥을 더 갖고 와야겠네.
그니까.
당연하지. 이건 못 참지.
<laughs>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음.
김치찜이 진짜.
좀 배를 채우고 그 얘기를 해봅시다.
무슨 얘기야?
자기의 최애 김치.
음.
아.
나중에 깡깡 김치 식당.
근데 김치는 다 산 거잖아.
<laughs>
협찬 비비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귀찮으니까 먹어볼게.
<gasps> 짤걸?
어.
너무 짠가?
음.
밥을 더 먹으면 되죠.
그래, 밥을 더 먹으면 돼.
짜면 밥을 더 먹으면 된다. 이 치아가 안 좋으면 죽을 먹을 게 아니라 묵은지 김치찜을.
아, 맞네.
음.
입에서 살살 녹으니까 씹을 필요가 없어.
음.
<laughs> 홈쇼핑하는 거.
음. 요즘 아이들 김치 너무 먹잖아요.
<laughs> 요즘 아이들 숨 너무 쉬잖아요.
밥 더 퍼올까?
응.
또 하필이면 제일 많이 먹는 두 사람이 한쪽에 몰리게 되어서 뭐 어쩌겠어요. 용량이 큰 거를. 이 풍채를 그렇게 쉽게 유지하는 게 아니야.
맞아. 아, 좋아하는 김치 얘기를 해볼까?
그럴까?
저는 일단 요리를 하지 않은 그냥 김치를 먹을 때는 신김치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신맛이 나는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일 좋아하는 김치는 겉절이.
음.
칼국수 먹으러 가면 나오는
음.
음.
겉절이랑 보쌈김치.
그건 인정.
요런
음.
음,
달달한 안 익은 김치를 좋아하고, 신김치 같은 거는 요리를 해 먹으면 너무 맛있죠. 김치 볶음밥이나 어, 이런 김치찜 같은 거.
이렇게.
저는 총각김치.
아,
음.
저는 총각김치만 있어도 밥 한 공기 먹을 수 있어요.
오.
오.
아, 나 하나 더 있다. 안 익은 파김치 짜파게티랑 먹는 거.
음.
너무 맛있어요. 지금 먹고 있는데 침 고였어 또.
돼지는 먹으면서 먹을 거 생각하는.
<laughs> 먹는 생각한다.
음, 우리 엄마 맨날 그래.
물리가 좋아하는 김치.
일단 하나만 딱 고르긴 좀 어렵고, 파김치. 나도 그 짜파게티랑 먹는 거 진짜 좋아하고, 갓김치.
너무 맛있어.
음,
아,
아, 묵은지는 당연히 좋고,
<laughs> 좋아요.
나 그거 되게 좋아. 석박지.
석박지.
아,
나는 좀 신맛 나는 김치를 좋아해가지고,
음,
음, 저희 집 김치가 있긴 있어요.
어, 석박지 시원한 거.
저희 집 김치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너무 저한테 소중한 김치여가지고.
아, 컨텐츠에 쓰기는 아깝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새끼는 자취를 안 해서 몰라요. 이 김치의 소중함을.
응, 모르지. 사실 뭐 가정집에서 살면 김치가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그치, 그
그치.
김치가 지방마다 다르잖아.
음.
어느 식이에요?
뭐가요?
각자 집에서.
음.
우리는 지금은 사 먹기 때문에 모르지만 엄마가 부산에서 사셨었기 때문에 할머니도 음, 경상도식인데 어 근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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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경상도식? 약간 국물 많고 시원한 게 경상도식 아니야?
잘 모르겠어. 그 지역별 그 김치의 특징을.
이게 전라도는 일단 젓갈 맛이 많이 나고, 그리고 국물이 별로 없어.
음,
저희 집 김치는 원래 작년까지는 친할머니가 해주셨는데 그쪽은 충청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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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딱히 막 큰 특징이 없고 그냥 할머니가 식당을 하셔가지고 손맛이 좋으세요.
어, 그럼 무조건 맛있지.
음, 우와.
그래서 그냥 맛있었어요.
그냥 맛있는 김치.
무조건 맛있다.
이번 연도에는 엄마가 김장을 조금 했는데 그 양념을 우리 외할머니가 만들어서
음.
음.
그건 또 전라도식.
어,
외할머니는 약간 막김치를 잘 담가. 그리고 물김치도 진짜 맛있어. 만약에 이제 다 먹고 나서 국물 남잖아? 거기다가 소면 탁.
맞아, 맞아.
국수, 아, 그럼. 우리 집은 다 그냥 경기도 토박이라서.
음,
근데 경기도 김치도 맛있어.
그냥, 어, 맞아.
깔끔하지?
특징이 있나?
그냥 시원하고, 그냥 국물 좀 많고, 그걸 먹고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제일 무난한 김치?
음,
음.
음, 아니, 진짜 우리나라는 김치의 민족이잖아. 구글에 검색하면 별의별 김치가 다 나오는, 진짜 모든 재료로 김치를 담글 수 있는 김치의 나라.
음.
우리 지금 한번 해볼까? 갑자기 시작된 김치 게임.
누가 먼저 할래?
생각 좀 해볼게.
저 솔잎김치.
근데 솔잎을 그냥 먹는 사람이 있나?
솔잎?
솔잎 추출액은 들어가는 김치가 있나?
솔잎? 내 김치는 없어.
솔잎을 근데 사람이 먹진 않잖아.
그런가?
어.
솔잎 즙은, 즙을 넣는 김치는 있나 봐.
어, 야, 그럼 너 실패네.
에이, 메인이어야지 그게.
아니, 근데 솔잎을 사람이, 사람이 솔잎,
그렇게 치면 멸치김치도 있는 거야.
아, 나 해볼 거 생각났어.
뭔데?
올리브 김치.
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나 있을 것 같아.
어머, 있어.
와!
야, 와, 그 맛이
올리브로도 김치를 담궈.
와.
상상이 안 된다.
한라봉 김치.
아이, 그거는 무조건이지.
음, 음.
귤김치가 있는데.
<laughs>
그, 난 제주 도민을 믿어. 아, 열라 있죠?
진짜 과일로도 김치를 되게 많이 담그더라고.
응. 맞아. 칡김치, 칡. 칡! 칡! 칡김치는 있고요.
일단 진짜 한국인들은 먹을 수 있다 싶으면 무조건 김치로 담가버리는 것 같아.
또 외국에 나가 계신 한국인 분들이
어, 맞아.
음,
거기에 있는, 우리나라엔 없는, 거기에만 있는 또 채소들 가지고
맞아.
맞아.
오만 가지 김치를 다 담그시잖아요.
진짜.
어떻게든 먹어야겠다는.
응.
<laughs>
아, 그거 봤어. 그 피자 먹을 때 crushed red pepper 이런 거 뿌려 먹잖아.
응, 응, 응.
김치 가루가 미국에서 되게 인기가 많대.
어, 맞아, 맞아.
그니까.
근데 괜찮을 것 같아.
어,
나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개 맛있을 것 같아. 야, 그래도 꽤 깔끔하게 다 먹었다.
그러니까 딱 맞는데 양이?
아, 근데 배불러.
어, 나도 배불러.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작정하고 먹을 때는 공복으로 오면 안 돼.
여러분도 댓글에 여러분의 최애 김치를 남겨주세요.
그 추천 김치 요리.
응,
음, 그것도 좋다.
사실 다 할 수 있어. 파스타, 피자 뭐 다 돼.
맞아.
맞아.
아, 배불러.
야, 김치찜을 이걸 다 먹었어.
충분히 찍은 것 같지 않아?
김치 좀 남았대.
다 먹은 척해.
응, 다 먹었어.
우와.
<laughs>
Clear.
여러분은 맛대 맛에서 누가 승리할 것 같나요?
당연히 저희죠.
아, 무조건 김치지.
솔직히 거기도 김치랑 같이 먹고 있을걸?
솔직히 가서 김치 뺏어야 돼.
맞아.
김치 없이 먹어야 돼, 솔직히.
김치 뺏어.
김치가 짱입니다.
이건 김치의 백 퍼센트 김치의 승이라고 확신, 확신합니다.
한국인이라면 제발 김치 합시다.
김치 합시다.
김치하자! 승패는 여러분들의 댓글 투표로 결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배불러.
올바른 선택 기다리겠습니다. 투표 무슨 국면?
<laughs> 선택 이공일이. 아, 이공일이?
프로듀스.
이공이일.
이공일이라니 이공이일 프로듀스 맛대
<laughs> 이공이일.
카메, 카메라 봐.
된다고.
윙크도 한번 해줘야 돼.
음. 아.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못 볼 꼴.
<laughs> 그렇다고 해서 김치를 선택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의 밥상에 항상 올라오는 그것.
근데 우리 이기면 뭐 있어? <laughs> 아무튼 여러분도 뭐 주말에 한번 해 먹어보세요. <laughs> 자꾸 옆에서 트름을 해가지고.
한 번 했거든.
<laughs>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엄마가 오늘 니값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구울 통 삼겹이에요. 소는 더 간을 해놔야 되고 돼지는 굽기 전에 바로 소금만 쳐놓고 하겠습니다. 후추도 뿌려줘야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만큼만 이만큼만 하고 이따 구울 때 뿌려야겠다. 네, 준비는 끝. 구울게요. 달궈진 상태에서
코딱지는 무슨 담당이시죠? 전 야채 닦는 담당이에요.
이게 맞는 건지.
어, 뭐야?
약간 정원 하나 차리는 것 같은데.
저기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예.
튀는 기름보다 마늘이 많으면 튀지 않아.
어, 굽기 마스터의 자부심은 어디서 오시나요?
경험, 사람들의 반응.
고기는 다 구워졌고 밥은 끓고 있습니다.
고기 구워줬고요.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 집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집이자 작업실인데 제가 오, 제가 이번에 방역 때문에 집을 밀면서 지금 완벽한 작업실을 쓰고 있어요. 오늘은 쌈을 먹을 거예요. 저쪽은 김치를 먹었다고 하는데
김치, 꼬랑 김치?
우리는 아니 저희도 김치를 먹기 때문에 무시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맛있을 거다.
그럼요.
이건 자신감. 제가 니값을 하기 위해서 구웠고 쌈 보이시죠? 한 무대기 있는 거.
일단 콜라를 따라 볼게요.
되게 진행 부담감이 생긴다.
물리가 없는 자리가 참 크다.
물리야 보고 싶어.
보고 싶다, 물리야.
부르면 안 돼?
진행 좀 해주라. <laughs>
진짜. 여러분은 제로 콜라파인가요? 그냥 콜라파인가요?
말씀해주세요.
오늘의 아. 조리는 굽기 마스터님이 담당을 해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우리 쌈인데 쌈 소개 안 해도 돼?
쌈은 자 여기 보이시죠? 오이, 상추, 당귀,
당귀.
당귀가 뭐야?
쓴 애. 고기도 한 번씩. 방금 버섯 만졌어. 죄송합니다.
나도 한번 만졌어. 오늘은 꼭 쌈을 싸 먹어야 되는 거지?
음.
음. 아, 다 각자의 그 쌈픽, 쌈 어떻게 싸는 게 제일 가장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죠, 여기에.
좋아.
나는 약간 여린 채소 좋아해.
대체 뭐지?
씁쓸한 맛 많이 안 나는? 아니면 깻잎 쌈 싸.
어, 깻잎 여기 밑에 있어.
나도, 나 깻잎파.
깻잎 줄까?
아니, 괜찮아. 난 두 겹은 안 싸, 안 싸.
어, 난 완전
뭘
나의 철학.
많이 써.
안, 뭘 알아.
<laughs> 어, 한 장만 싸.
나 지금 방금 받아서 싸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그랬니?
빼, 빼시던가.
짠. 아,
음.
이거
음. <laughs> 강제 아작 아니야?
음.
나를 못해.
누가 쌈 먹자 그랬어. 말을 못하겠는데. 돌아가면서 쌈을 싸먹고 한 명씩 말해. 밥 먹을 때 대화 안 하는 스타일이지.
응.
나도.
버섯만 쌈에 싸도 맛있을까?
응.
맛있겠지?
나 그리고 이거 진짜 잘 구워. 통으로 구웠을 때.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버섯만 해서 먹어볼게요. 음.
음, 오이 진짜 맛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오이 파세요? 반 오이 파세요? 일단 우리는 오이 파네.
세상에 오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음, 오이 향 때문에.
향이 안 나는데.
뭐 말하는 건지 알 것 같아.
군마가 알려준 대로 이걸 싸볼게요. 근데 되게 크다.
아, 마늘 근데 진짜 잘 구웠다.
응.
그치?
음.
맛있어, 달아.
고기 진짜 커. 이것도 먹으면 한 삼 분간 말 못할 것 같은데.
자, 우리
삼 분 있다 만나?
쿨타임. 뿅. 한국인은 한 입에.
누가 이거를 베어 물어? 한 입에 먹어야지.
음.
배물지 마. <laughs> 제가 다음에 고깃집에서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고기 굽는 방법은. 오늘 하려고 해봤는데 프라이팬이라서 기름을 자꾸 닦아줘야 되더라고요.
유감이네요. 나만 쌈에 밥 넣어서 먹어. 음, 밥 넣어서 먹는 게 너무 좋아.
고기 먹을 때 밥을 잘 안 먹어.
진짜?
난 냉면파.
냉면 보통 후식으로 먹잖아.
같이 먹어.
같이 먹는 것도 맛있어. 쿨타임 갑니다.
말 못해 이제. 음. 나도 밥 넣어서 먹어봐야지.
나 이제 됐다. 말할 수 있다.
그래서 말 없던 거였어?
응.
어쩐지.
어, 고추 맵다. 여러분 청양고추 좋아하세요?
우리 오늘 질문하고 생각할 동안 밥 먹고 이제 생각하셨죠? 대답해주세요. 아, 좀 안 보이니?
얘를 보여주려고 한 건데 안 보여, 저기도.
그래서 먹던 거 먹게 돼.
맞아.
손에 집히는 것만.
응.
큰일 났다.
배불러?
어.
골라 먹어, 골라. 쌈이 왜 좋냐면 코로나 때문에 야채를 잘 못 먹잖아.
그래. <laughs> 공감도 잘 되지 못하고 쌈 먹을래? 쿨타임 줄까? <laughs> 그동안 생각해.
음.
왜, 왜 야채를 못 먹지? 코로나 때?
간 안 된 채소를 먹기 힘들다고. 우리 맨날 마라탕이나 이런 거 먹지.
아.
음, 배달 음식 많이 먹으니까.
어.
<laughs> 잘 안 먹지만. 근데 여기서 우리가 김치찜 같은 거 먹었으면 항상 김치는 항상 먹잖아. 김치는 흔해. 널렸어.
진짜 드라마 대사 같아.
김치는 흔해.
널렸어. 어.
진짜 채소 많이 싼다.
어, 그럼.
이건 뭐야? 이거 처음 봐.
몰라.
어디서 나왔어?
시금치인가? 어, 걔도 놀래다. 아, 징그러워. 혈관 같다. 쿨타임. <laughs> 버섯 먹어볼게.
이거 은근히 감칠맛 난다. 조금씩 먹으니까.
맛있지, 맛있지.
응.
약간 한약재 같다.
응.
그치, 그치.
이거.
아, 맞다. <laughs> 쌈 먹어야지. <laughs> 예.
잉, <laughs> 그만 먹고 싶다. <laughs> 아, 그냥 밥 먹고 싶다.
아, 고기만 먹고 싶다. <laughs>
안 돼. 야채를 먹어야 건강하다고.
사람이 채소를 먹어야지, 그치?
그럼. 아, 뚝딱이 삼키면 먹어야지.
그 마지막에 넌 두 개 야채 별로야.
마지막에 있는 거? 까만 거? 혈관 같은 거?
혈관 같은 거.
그러니까 엄청 큰 거 궁전에서 이렇게 막 붙이는 거 봤어. 야.
아, 난 지금 먹으면 안 되겠다. 왜?
음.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다 먹었어. 화나려 그래.
힘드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된장찌개 먹고 싶다.
이게 그 왕갈비야. 이것보다 더 큰.
오. 누가 먹을 건데?
누군가 먹지 않을까? 딱이가 먹는다고?
원래 그거 침묵은 긍정의 뜻이잖아.
<clears throat>
엄마 진짜 노력 중이야. 아니, 원래 쌈을 안 먹어.
우리가 더 맛있어 보여야 되는데.
이거 투표하러 하자.
뭐가 더 맛있어 보이는지?
댓글에 좋아요 수로. 이긴다고 뭐가 <laughs> 되는 건 아니고.
다 먹었어요. 뭐야? <laughs> 원래 형님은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라고.
콜라 있니?
아니야.
오십 년산 제로 슈가입니다.
상하지 않아. <laughs> 썩은 거 아니에요?
콜렌타인 오십 년산.
시음해보세요.
맛있다.
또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는 건가요?
Yes.
그럼요.
가득이요.
Cheers.
네, 칠만 원이요.
뭐 이리 비싸?
할인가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응, 오이 에이에스엠알 해야지.
오. 오이.
내가 하겠다는 건 아니었어.
쌈의 장점 세 개씩 말해보자.
식이섬유 풍부. 두 번째, 고기가 안 질리게 해준다. 아, 주의, 쌈이 질릴 수 있다. 세 번째, 엄마한테 안 혼날 수 있다.
포만감이 불쾌하지 않다. 지금 조금 불쾌한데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다. 소화가 잘 된다.
그냥 고기를 먹을 때보다 양심에 덜 찔린다. 두 번째, 식탁의 색깔이 화려해진다. 파릇파릇해지잖아. 쌈을 한 입에 왕 먹으면은 내가 한국인이란 걸 증명할 수 있어.
어, 맞아, 맞아.
오.
건너편 테이블 보고 어?
아, 저기 한국인이네.
맞아.
여러분 저녁 드셨나요? 여러분은 쌈이 좋으세요?
음.
김치가 좋으세요? 김치는 근데
다른 장르지.
음.
그냥 반찬이지.
음.
디폴트.
야, 사슬아. 고기 맛이, 쌈 맛있어?
너무 맛있다.
우와.
우와. 오겹살.
다 먹었어?
그거 해보고 싶다. 김준현인가? 누가 알려준 거.
음.
이렇게 되고 갑니다.
갑니다.
아, 그거 해줄 거. 우리 서로 뭐, 뭐 넣는, 어.
쌈 싸주는 거? 다 먹으니까 머리가 좀 돌아가.
고기 잘라, 고기 잘라.
군마가, 아, 뭐지?
사슬입니다.
사슬이한테.
저는
어, 야채 개수 싸주는 사람 자유.
얘랑 얘 고기 하나 넣고
응, 어, 그게 덜 탔다.
걔는 김치 넣고, 김치 넣어도 되나요?
네, 김치 좋아요.
그리고 밥을 조금만 넣을게요.
쌈장도 넣어주세요.
네, 쌈장 넣을 거예요.
거의 아바타 아니야, 그냥 지금?
이건 내 의지가 아닌데? <laughs>
<laughs> 그냥 해달라는 대로 해주고 있는데.
그냥 쌈 싸주는 역할. 제가 야무지게 싸드렸습니다.
음,
훈훈하네요.
훈훈하네요. 저희 잘 먹죠?
고 이러고. 다 먹었어, 우리. 대단해.
아줌마 잘 먹지?
아줌마 잘 먹지? 응? 일곱 살? 일곱 살이 어떻게...
돈, 너 돈 어디서 났어?
짠하고 끝낼까? 짠!
즐거운 식사였습니다.
맛점 하세요. 맛점 하세요. 맛 쌈 싸드세요.
꼭 쌈 싸 드세요. 고기는 쌈이랑.